안녕하십니까? 저는 은혜인교회 김현미 집사입니다. 저희 태신자는 어, 이전 직장 동료였던 신정화 선생님, 그리고 현재 직장 동료인 전예지, 박지민 선생님입니다. 저는 저의 태신자가 이번 블레싱 축제를 통해서 인생의 허무함들 속에서, 좌절 속에서, 막막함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참 평안과 참 기쁨과 소망을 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에 친히 찾아와 주셔서 간섭하심을 블레싱 축제를 통해서 꼭 경험해 보고 싶습니다. 이전 직장 동료였던 신정화 선생님과는 지금 잘 만나지 못하고 있어서 메신저를 통해서 계속 연락을 취하고 있으며, 어, 블레싱 축제에 초대하기 위해서 다음 주 토요일 중에 주중에 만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혹시라도 부담을 느낄까봐 어, 지난 추석부터 약간의 선물 공세와 더불어 어, 계속해서 연결을 하고 있는데 어, 사실은 쉽지 않더라고요. 어, 약간 연락을 피, 음, 피하는 듯한 느낌도 받기도 하였지만 어, 계속해서 어, 실망하지 않고 블레싱 축제에 대한 영상과 초대장 그리고 안내 프로필 등을 통해서 계속 어, 우리 교회에서 이런 이런 축제를 하고 있다라는 걸 계속해서 노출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보고 계시고 있는데 어, 다음 주 중에 약속이 꼭 성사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박재민, 박지민 선생님과 전예지 선생님은 지금 저의 직장 동료인데 어, 전예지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교회를 다니고 있었어요. 그런데 코로나로 교회를 현재는 다니, 가고 있지, 출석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인데 어, 어제 어, 집을 데려다 주면서 내가 박지민 선생님을 초대하고 싶다. 그러니 전예지 너가 좀 도와주어야겠다. 그랬더니 흔쾌히 알겠다라고 대답을 해주었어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전예지 선생님을 통해서 한 번도 교회에 온 적이 없는 박지민 선생님이 함께 초대되기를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도 주중에 계속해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같은 직장 안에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어, 노출을 시키고 있어요. 영상과 프로필 등 안내를 통해서 노출을 시키고 있는데 부담스럽지 않게 잘 성사, 만남이 또한 성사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번 블레싱 축제를 통해서 태신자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우리 은혜인 모두가 복음의 그 기쁨 앞에, 복음의 어, 진리 앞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그래서 좀 더 성숙한 성장하는 그런 은혜인 모두가 되기를 꿈꾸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은혜인 모든 분들 힘들고 지치실 수 있지만은 이제 우리의 몫이 아닌 하나님의 몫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 함께 지켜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블레싱 축제 파이팅!